뜨거워라, 뜨거워라. 아니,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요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 바꿔드릴게요.
천천히 해주셔도 돼요.
저 혹시요.
네.
얼음 max시죠?
네.
네. 여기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네. 안녕히 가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See you.
아, 네, see you. 어? 혹시
네? 어? 이거 어떻게 알았어?
맞죠? 다음에 또 봬요. See you.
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지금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는 것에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? 이제 하루 시작돼. 어떤 하루가 될까? 언젠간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